이천이 월드컵 레전드 안정환이 결국 축협을 향해 입을 열었습니다. 최근 대한축구협회의 국가대표팀 감독 선임 과정 논란과 관련해 과거에도 비슷한 일들이 있었다고 폭로한 것입니다. 최근 투명하지 못한 감독 선임으로 대한민국 축구계가 들끓고 있는 가운데 해외로 출장을 떠난 홍명보 감독이 그 자리를 지키지 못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 내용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해설위원으로 활동하고 있는 안정환은 십팔 일 자신의 유튜브 채널 안정환 십구에 영광아 억울해하지마, 진실은 언젠가 밝혀지고 다 알게 될 거야 라는 제목의 영상을 올렸습니다. 골키퍼 출신으로 현역 시절 국가대표로 활동하며 안정환과 함께한 경험이 있는 김영광과 절친 김남일, 후배 조원희 등이 출연했습니다. 작심한 듯 축구협회를 향해 한 목소리를 내기 위해 모인 듯 보였습니다. 이들은 약 이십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 이야기를 풀었습니다. 이천이 한일 월드컵 사 강 신화를 쓴 대표팀은 거스 히딩크 감독과 결별한 후 움베르토 코엘류 감독을 사령탑으로 임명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삼 아시안컵 예선에서 두수 아래로 여겨졌던 베트남과 오만에 연달아 패하며 망신을 당했고 결국 코엘류 감독은 이천사 년 초 경질됐습니다. 이후 이천육 독일 월드컵을 앞뒀던 대표팀은 요하네스 본프레레 감독에게 키를 맡겼습니다. 본프레레 감독도 그리 오래가지 못했는데요. 특별히 뛰어난 성적을 거두지 못하면서 아시아 최종 예선을 마친 뒤 자리에서 물러난 것입니다. 특히 이천오 동아시안컵 부진과 아시아 최종 예선 마지막 경기 사우디아라비아전 홈 패배가 결정적이었습니다. 월드컵 개막까지 일 년도 채 남기지 않은 시점에서 대표팀은 다시 네덜란드 출신 감독에게 손을 뻗었습니다. 딕 아드보카트 감독과 계약해 전력을 가다듬은 후 월드컵 본선을 일 승 일 무 일 패로 마쳤습니다. 이후 아드보카트 감독도 자리에서 물러났습니다. 안정환은 이 시기 대표팀 감독을 선임할 때 분위기가 너무 어수선했다고 기억했습니다. 안정환은 사람들이 본프레레 감독 커리어가 다른 감독에 비해 떨어진다고 생각했던 것 같다. 확실하진 않지만 본프레레를 어떻게든 자르고 감독 자리에 앉으려는 사람이 많았다고 당시 분위기를 전했습니다. 안정환과 동시대에 대표팀에서 뛴 김남일도 당시 뛰던 선수들은 감독이 두 명인 것 같은 느낌을 받았다며 보이지 않는 외부 압력 때문에 선수단 분위기가 좋지 않았다고 안정환의 말에 공감했습니다. 본프레레가 뛰어난 감독이었던 건 아니었으나 어떻게든 끌어내리고자 했던 이십 년 전 축구계 행보가 최근의 행보와 비슷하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습니다. 대한축구협회 전력강화위원회에서 외국인 감독 후보들을 추렸음에도 이해할 수 없는 이유로 후보에서 제외되고 K리그 일 울산 에이치디를 지도하던 홍명보 감독을 시즌 중에 빼왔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해 전강위에 참여했었던 박주호는 위원들이 뒤에서 연령별 대표팀과 임시 감독을 두고 흥정했다고 폭로했습니다. 박주호는 몇몇 분들이 국내 감독이 돼야 한다더라. 어떻게 보면 국내 감독으로 가기 위한 빌드업이었다.
회의 시작 전부터 그런 이야기를 했다. 이제 국내 감독이 해야 하지 않아? 라고 말했다면서 그래서 내가 국내파 감독들에게 어떤 장점이 있는지 물어봤다. 외국 감독들에게는 다 따지면서 국내 감독에게는 기준이 아예 없다. 그냥 다 좋다였다라고 말했습니다. 최근 홍명보 감독에게 힘을 실어줘야 할 때라는 이회택 오비축 부회장 발언에 대해서는 정상적으로 공정성을 포함해 모든 면에서 괜찮았다면 이런 문제가 일어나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한다. 때문에 앞으로 행보를 지켜보면서 객관적으로 판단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다라며 굽히지 않았습니다. 안정환의 추가 폭로가 나온 이후 문체부는 대한축구협회에 대한 조사를 감사로 바꾸기로 결정했습니다. 최근 대표팀 감독 선임과 관련해 많은 비판을 받는 가운데 문체부가 축구협회 운영과 대표팀 선임 과정 등의 문제점을 발견했다고 보고 감사라는 칼을 빼든 것입니다. 문체부 관계자는 십구 일 전날 장미란 문체부 제이 차관이 기자들을 만나 감사 실시를 언급한 시점부터 감사가 확정됐다고 보면 된다고 밝혔습니다. 장 차관은 많은 분이 축구협회가 제대로 운영되고 있는지 궁금해한다. 감사를 통해 국민들의 의문점을 해소할 수 있도록 잘 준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문체부는 일단 서면으로 축구협회 감사에 들어갔습니다. 축구협회를 방문해 감사하는 실지 감사를 언제 실시할지는 미정입니다. 축구협회에 대한 기초조사를 진행하던 문체부는 사흘 만에 감독 선임 과정 등의 문제의 여지가 있어 보인다는 판단을 내린 뒤 감사 전환을 결정했습니다. 축구협회는 지난해까지 사단법인이었으나 올해부터는 정부나 지방자치단체로부터 십억 원 이상 재정 지원을 받는 공직유관기관 단체에 해당하며 문체부 감사 대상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대한민국 축구협회의 일 년 예산은 천이백사십구억 원이었는데 이 금액에는 정부 보조금이 삼백육십육억 원, 스포츠토토 목표 수익이 이백이십일억 원 포함됐습니다. 즉, 축협 예산의 사십칠 퍼센트를 정부가 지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문체부 관계자는 대표팀 감독을 감사하겠다는 게 아니다며 홍 감독 선임 절차도 축구협회 운영에 포함되는 만큼 그 과정이나 절차가 축구협회 내부 규정을 준수했는지 보겠다는 것이라며 내부 규정 준수가 적절히 이뤄지는지 전반적인 운영 상황을 점검하겠다고 했습니다. 이어 축구협회 예산이 투명하고 정당하게 집행됐는지도 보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실제 채용 과정에서 명백한 비리가 드러날 경우 홍명보 감독의 선임은 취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월드컵 삼 차 예선을 코앞에 둔 시점에서 막연하긴 하지만 축협의 오래된 관행이자 부패한 모습을 바로 잡지 않고는 한국 축구가 앞으로 나갈 수 없다는 것을 국민 모두가 느끼고 있습니다. 예전 프랑스 축구협회도 심한 비리로 인해 국회 청문회까지 열었던 적이 있습니다. 결국 청문회 한 번으로 모든 게 바뀌었고 이천십팔 년 월드컵 우승, 이천이십이 년 월드컵 준우승이라는 성과를 낼 수 있었습니다. 감사 결과 명백한 채용 비리로 밝혀진다면 임시 소방수 감독을 많이 운영해본 만큼 임시 감독 체제로 바뀔 수 있는 것입니다. 문체부 감사 보도에 놀란 축구협회는 일단 성실히 임하겠다는 입장입니다. 한편 국회에서도 이 사안을 중대하게 보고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강유정 국회의원이 대한축구협회의 감독 선임 방식을 두고 시대착오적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강유정 위원실은 십팔 일 축구협회에 홍명보 같은 감독 강제 차출 열여덟 차례나 있었다라며 케이에프에이가 국가대표 감독, 코치의 강제 선임 조항, 축구국가대표팀 운영규정 제십이 조 제이 항을 이용해 열여덟 차례나 프로 구단의 감독 및 코치를 선임한 것으로 확인됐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강유정 의원은 케이에프에이로부터 제출받은 축구 국가대표팀 감독, 코치 선임 사례에 따르면 이천칠 년 박성화 부산 아이파크 감독을 유이십삼 대표팀 감독으로 선임한 것을 시작으로 이번 홍명보 감독까지 총 열여덟 차례나 프로 구단의 현역 감독 및 코치를 일방 선임 및 통보했습니다. 구단들은 특별한 사유가 있다면 응하지 않을 수 있다는 단서 조항이 있음에도 모두 예외 없이 축구협회의 통보를 받아들인 것으로 나타났다라고 전했습니다. 해당 자료를 살펴보면 현직 K리그 감독이 대표팀에 차출된 사례는 박성화 감독을 시작으로 허정무, 조광래, 최강희, 홍명보 감독까지 총 다섯 번입니다. 이외에는 모두 프로팀이나 고등학교, 대학교에서 코치나 강화실장으로 활동하다가 대표팀 코치로 넘어간 사례였습니다. 강 의원은 농구, 배구, 야구는 해당 조항, 코치의 강제 선임 조항이 없거나 사실상 사문화됐다는 점에서 대한축구협회의 독선적이고 시대착오적인 행정에 대한 비판이 일고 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그는 대한농구협회, 대한배구협회, 대한야구소프트볼협회는 감독 및 코치 강제 선임 조항의 유무와 적용 사례를 묻는 강유정 의원의 질의에 강행 규정이 없다고 회신했습니다. 프로야구를 운영하는 한국야구위원회는 축구협회와 같은 조항이 있으나 프로 구단에 적을 둔 감독 및 코치를 선임하더라도 구단과 협의로 선임하는 것으로 알려졌다라고 설명했습니다. 강 의원은 프로 구단의 현직 감독 및 코치를 국가대표팀 지도자로 강제적으로 선임해왔다는 것은 대한축구협회의 규정과 행정이 일방적이고 시대착오적이라며 시즌 중에 사령탑을 빼앗긴 구단 팬들은 박탈감을 가질 수밖에 없다. 대한축구협회는 지나치게 대표팀 중심의 오만한 사고를 벌이고 일방적인 조항을 개정해 한국 축구 전체와 K리그를 존중해야 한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번 계기를 통해 있으나 마나한 정몽규 회장을 끌어내리고 김판곤 감독을 협회장으로 모셔오는 건 어떨까요? 대대적인 한국 축구의 변화 없이는 계속되는 잡음과 파행만 거듭될 것입니다. 피노키온 감독, 아쉽겠지만 배신과 부정선임의 결과는 여기까지요. 이상 시온티비였습니다.